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페트병으로 수납도구 5가지 하는 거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은요, 우리 이런 페트병 있죠. 자, 이런 페트병을 그냥 가장 먼저 하시는 거는 어느 부분이든 간에 그냥 커팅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커팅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칼날 쓰시는 거, 가위 쓰시는 거가 가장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시는 거는 이런 페트병에서요, 내가 커팅하고자 하는 부분에 칼로 칼집 먼저 내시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부분을 커팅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부분보다 살짝 위쪽을 커팅하시는 게 나중에 가위로 다듬질 하시기 때문에 좀 편리하시겠죠. 그래서 저는 한 이 정도 자르겠다라고 하면 이 윗부분, 자, 이 부분만큼은 칼로 한번 커팅 한번 해볼게요. 자, 칼로 이렇게 커팅합니다. 자, 커팅 끝났어요. 자, 그리고 나면 방금 전에 칼로 커팅했던 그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넣습니다. 자, 넣었죠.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나의 왼쪽에 몸통 부분이 있고요. 오른손, 저는 오른손잡이거든요. 자, 오른손 쪽에 가위가 있고 왼쪽 몸통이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 자르셔야 가장 안전하게 잘 잘려요. 그리고 가위와 그 다음에 이 페트병이 일자가 되게, 자, 예를 들면, 자, 이렇게 일자, 가위도 일자, 이 페트병의 이 부분, 자, 일자, 이렇게 반듯하게 하셔야 잘 잘립니다. 그리고 반듯하게 뾰족뾰족 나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커팅을 하게 되면 이런 모습이겠죠. 자, 돌아볼게요. 자, 얘와 얘 일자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어긋나지 않도록 얘와 이렇게 일자가 되게 반듯하게 이렇게 커팅하시는 겁니다. 자, 이해하시죠? 자, 돌아서 잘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돌아보면은요, 나중에 잘린 모습이 톱니바퀴처럼 되지 않고 일자로 잘려있는 걸 보시게 될 거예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자, 커팅 갑니다. 자, 지금은 잘 모르시겠죠? 제가 옆에 있는 띠를 한번 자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띠 잘랐고요. 그 다음에 마저 위에 있는 부분 아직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 자, 잘라볼게요. 이제 한 바퀴 반도 아니고 반만 돌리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끝났어요. 저 지금 이거 한 번에 다 잘랐죠. 그리고 여기 위에도 보시면 무언가 테이핑을 두르거나 하지 않아도 손으로 그냥 전혀 베이지 않죠. 자, 이렇게 하시면 톱니바퀴처럼 되지 않고 일자로 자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절단 한 번만 하게 되시면 여기가 무언가 담는 거 다 담으실 수 있죠. 키를 낮게 하시면 팩꽂이도 되는 거고요. 키를 높게 하시면 다른 무언가도 되고요. 자, 이렇게 기본형 잘랐습니다. 그리고 나면 하실 수 있는 게 길이를 만약에 이렇게 높게 자르지 않으시고요. 이 정도로 커팅을 했다. 자, 이렇게. 자, 이 정도로 커팅을 하게 되면은요, 여기에 좀 전에 위에 이렇게 뚜껑 있는 부분 있죠? 자, 입구 뚜껑 있는 부분을 잘 다듬어서 이렇게 겹쳐볼까요? 이렇게.
이거 무슨 용도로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물 썼던 수세미 이렇게 담으시면요, 훌륭하게 수세미 거치대가 될 수 있습니다. 물 빠짐 되고요. 위는 뽀송뽀송하게 되고요. 재밌죠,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이거 하는데 몇 시간 걸렸습니까? 불과 몇 초밖에 안 걸렸다는 거죠. 자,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도 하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쪽 면, 4개 면 중에 지금 제가 자르고 있는 게 동그란 게 아니죠. 사각형, 그리고 1.8리터 굉장히 큰 거입니다. 자, 이 4개 면 중에 어느 면이라도 괜찮습니다. 한 개 면만, 한 개 면만. 자, 넓게, 한 개 면 이렇게 넓은데 넓게가 아니라 이렇게 좁게 길게 커팅합니다. 자, 길게 커팅. 그러면 자르실 때 저와 같으면 이 방향으로 잘라야겠죠? 이렇게 돌아서 보면요. 자, 이렇게 여기에서 한 이 정도. 자, 그래서 이 정도만큼만 커팅을 하게 됐다. 그리고 끝에까지 이렇게 쭉 가서요. 다 끝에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맨 끝에 부분, 여기 요만큼 남기시고 이 끝에까지만 이렇게 커팅을 하게 되면 모양이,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죠. 밑에 요만큼 남겼어요. 그쵸? 보이시죠? 요만큼 남긴 거 남기고 양쪽에 이 정도만큼만 벌려 잘랐습니다. 그리고 맨 위쪽에 이렇게 커팅을 하다가 보면 여기 부분이 뾰족하죠. 여기만 라운드로 커팅을 한 거예요. 라운드로 커팅을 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시나요? 라운드로 커팅한 거 보이시나요? 커팅해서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럼 이 아이는 어디에 쓰면 좋을까요? 자, 어디에 쓰면 좋을까요? 자, 얘를요, 이렇게 컵을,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컵 또 하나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계속 위로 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컵을 안전하게 보관하시는 거. 자, 이런 모습으로도 보관할 수 있고요. 여기 안에다가 혹시 여러분 냉동실에 포켓 도어라고 하죠. 자, 문 있는 곳에다가 얘를 이렇게 넣으면 포켓 도어의 문짝에 이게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 세 개가 들어가는데 이 한 가운데다가 혹시 떡이며 무엇이며 작게 소분되어 있는 것들 여기에 차곡차곡 이렇게 쌓게 되시면요, 하나씩 이렇게 꺼내 쓰기가 가운데가 이렇게 튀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에 데드 스페이스가 없이요. 그래서 앞트임을 한쪽 면만 좁게 트이는 거 했을 때 이렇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가르쳐 드렸고요. 이거를 좁게 아니라 좀 넓게, 자, 넓게, 넓게 커팅을 하게 되시면 이런 방법이 됩니다. 자, 넓게 커팅을 하면 방법은 다 똑같죠. 좁냐 넓냐만 다르니까. 자, 보실까요, 여러분? 짜라짜라짜. 뭐가 나오네요. 자, 길어졌죠? 다시 좁아졌습니다. 길어졌습니다. 하나를 빼보면 바로 이거예요. 자, 얘와 얘가 다른 점은 무엇만 다릅니까? 얘는 좁고요. 여기는 이렇게 넓습니다. 한 개 폭을 다 잘랐어요. 그리고 밑에 끝에 부분은 아직도 똑같이 남겨 있어요. 이 아이 두 개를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잘라서요. 트여 있는 부분, 트여 있는 부분, 두 부분입니다. 이 두 부분을 이렇게 어긋나게 해서 마주보게 하는 거죠. 자, 트여 있어요, 트여 있어요. 두 개를 이렇게 해볼게요. 자, 끼웁니다. 끼워서 밀고 당기면 무언가 사이즈가 늘어났다 줄었다 하죠. 얘를 이 상태로 위에 오픈되어 있는 곳이 서랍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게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예를 들면 주방 서랍에 얘를 자리를 잡았다. 자, 이렇게 넣어볼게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재밌죠? 자, 늘렸다, 줄였다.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주방에 있는 조리 도구 같은 것들도요, 사이즈가 크거나 작거나 하는 게 있는데 얼마든지 서랍 속에다가 이와 같이 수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서랍 칸막이 대용으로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에서 한쪽만 좀 아까 이렇게 우리 한쪽만 좁게 잘랐죠? 자, 이걸 한쪽만 좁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 뒤편도요. 자, 이 바로 뒤에 마주보는 이쪽도 똑같은 크기로 똑같이 잘라볼게요. 자, 여기도 똑같이 뒤쪽 이만큼 아래 여기 남기고, 자, 그리고 나면 모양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자, 앞에 뚫렸고요. 뒤도 뚫렸습니다. 옆에서 볼까요? 자, 이렇게 뚫렸어요. 자, 뚫렸죠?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뚫고 나면 얘는 또 어디다 쓰면 좋을까? 여러분, 신발장에 신발 수납하실 때 굉장히 애로사항 많으셨죠? 자, 신발장에 신발을 수납하고 나니까 위에 데드 스페이스 생겼죠? 자, 거기에 신발 수납을 2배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잠시 다녀올게요. 자, 신발장에 신발을요, 이렇게 넣는 겁니다. 방향이요. 여기가 앞부분이에요. 신발장 문 열었습니다. 여기가 앞부분이에요. 뚫려있죠? 뚫려있죠? 가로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신발에 뒤에 굽 있는 부분을요, 이렇게 넣으십니다. 굽이 높아도요. 여기가 뚫려있기 때문에 높아지고 내려가 다 가능하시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 한 짝은요. 자, 나머지 한 짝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신발의 앞 모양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얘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리시면, 자, 옆에서 볼까요? 옆에서 보면 신발 한 개 수납할 수 있는 바닥의 면적 요만큼의 공간에 한 켤레가 나란히 들어갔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지금 커팅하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양옆으로 자른다. 그런데 폭은 조금씩만 한다. 넓이가 아니라 조금씩만 한다. 밑에는 다 뚫지 않고 조금 남겨둔다. 자, 이렇게 수납하시면 신발 정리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요, 배 모양으로 수납하는 겁니다. 자, 우리 처음에 페트병을요, 이렇게 온전한 페트병이었죠. 자, 아무것도 커팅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뒤로 돌려보면요. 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잘 모르시겠죠? 하지만 제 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즉, 4개 면 중에서 1개의 면만 오롯하게 다 커팅하는 거예요. 자, 밑에 남겼죠? 1cm만큼. 위쪽에 여기 남겼습니다. 자, 여기는 안 잘랐죠? 요만큼을 다 커팅한 거예요. 그리고 나면 여기 뭘 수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마주 보았을 때 수납장 또는 싱크대 상부 어디든 괜찮습니다. 냉장고 안도 괜찮아요. 자, 이 물 입구 있죠? 네, 요 입구 부분 손잡이도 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채로 이렇게 놓으시고 안에다가 양념, 온갖 여러 가지 액체 이런 것도 괜찮아요. 만약에 이 물건이 그것이라고 하면, 양념이라고 하면요, 이 안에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요. 냉장고 선반입니다. 앞에 이 부분을 쭉 당겼다, 쭉 밀었다, 쭉 당겼다, 쭉 밀었다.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5가지 우리 배워왔습니다. 집에서 얼마든지 가능하시겠죠? 사각형 페트병 1.8리터로 이렇게 커팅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